자, 안민석 의원 의견을 주십시오.
예, 아까 구순성 증인의 답변에 세 번 깜짝 놀랐습니다. 첫 번째는 그동안 안 나온 이유에 대해서 조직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직 차원에서 안 나왔다. 두 번째는 보안 손님을 한 번도 보지를 못했다. 세 번째는 4월 16일 휴무라서 모른다는 깔끔한 답변에 경악을 했습니다. 구순성 자식이 죽어도 그랬겠습니까? 회사에서 불이 났습니다. 자기 휴가라서 그날 출근하지 못하도 다음날 도대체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몇 명이 죽었는지 왜 불이 났는지 그 동료들한테 물어보지 않았겠습니까? 애들이 300명이나 죽었는데 자기 휴무라서 모르겠다. 역시 그 대통령의 그 대통령을 모시는 그 부하다운 이야기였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구순성 증인 누가 답변을 갖다가 나서려고 그랬어.
당신 자식이 죽어도 그랬겠어요? 예?
자, 구순성 증인
자,
답변하라고 지시하기 전까지는 답변하지 마세요. 자, 안민석 의원 참고인 요청 정리해 주십시오.
저란 태도가, 예? 박근혜 대통령을 모시는 부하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이 나라가 이렇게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휴무라고 대답하면 답니까?
자, 안민석 의원 참고인 요청 정확하게 지적해 주십시오.
문제는 구순성 같은 저자들의 월급을 국민들의 세금으로 줬다는 게 정말 땅을 칠 노릇이죠. 좋습니다. 참고인 한 사람을 제가 요청하겠습니다. 구순성 증인은 그날 휴무였다고 하니까 그날 관저에 있었던 당직자 그분 이야기할 수 있죠? 이야기할 수 있죠? 누가 있었는지?
자, 구순성 증인 세월호 당일날 관저 경호 담당은 누구였습니까?
그것도 휴무라서 모릅니까? 그것도 휴무라서 몰라요?
위원장님, 그때는 30개월 전입니다.
예.
하하, 참네.
예.
그래서 기억을 하지 못한다는 거죠?
예, 나중에 근무일지를 확인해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자, 우리 저 행정실에서 파악을 해서 그날 당직자를 참고인으로 요청합니다.
예, 안민석 위원회 참고인 요청 부분은 상당한 부분 합당한 내용이 되겠습니다만은 본위원회에서 세월호 당일 관저 담당 경호원이 누군지 경호실을 통해서 파악하고 파악 이후에 또 참고인 협조 요청을 공식적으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는 걸 아세요? 국민 세금.